나이 들면 피할 수 없지만 늙어 보이는 건 선택입니다. 건강하고 젊게 사는 삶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 도대체 어떤 음식이 노화를 늦춰주는지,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 파헤쳐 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것만큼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음식 열다섯 가지를 추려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소개할 열다섯 가지 음식은 그냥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꾸준히 먹으면서 피부결이 달라졌네, 예전보다 훨씬 활력이 넘치는데 하고 스스로 놀랐던 저만의 비밀 병기 같은 것들입니다. 자, 이제 거울 속 나를 보며 한숨 쉬는 대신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노화 방지 식단으로 함께 젊음을 되찾아 봅시다. 노화 방지를 위한 열다섯 가지 음식. 자, 이제 노화 방지의 특효인 열다섯 가지 음식을 본격적으로 깊이 파고들어 볼게요. 단순한 효능 나열이 아니라 왜 이 음식들이 우리 몸을 젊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는 것이 효과를 극대화하는지 제 경험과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연어. 바다에서 온 젊음의 열쇠. 연어는 단순히 피부에 좋다고 알려진 것을 넘어섭니다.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보호하는 세포막의 핵심 성분입니다. 이 성분이 부족하면 세포가 쉽게 손상되고 염증에 취약해져 노화가 가속되죠. 저는 연어를 먹으면서 피부가 푸석해지는 현상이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마치 낡은 수도관을 새 것으로 교체한 것처럼 몸속 순환이 좋아지면서 피부의 활기가 돌기 시작했죠. 구이, 샐러드, 심지어 훈제 연어를 샌드위치에 넣어 먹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하며 꾸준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 블루베리. 작은 열매 속 거대한 항산화 폭탄. 블루베리는 그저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이 작은 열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노화의 주범으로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녹과 같습니다. 블루베리는 이 녹을 제거하는 산화방지제 역할을 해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뿐만 아니라 시력 저하를 늦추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아침 식사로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을 넣어 먹는 것을 습관화했는데 눈의 피로가 덜하고 피부톤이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삼. 견과류, 아몬드, 호두. 자연이 준 천연 영양제. 견과류는 비타민 E의 왕이라 불릴 만큼 강력한 노화 방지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몬드와 호두는 불포화 지방산과 함께 피부 세포를 재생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저는 간식이 당길 때마다 과자 대신 견과류를 한 줌씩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몇 달 뒤부터 피부가 건조해서 생기던 잔주름이 덜 보이고 전반적으로 피부가 탄탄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마치 쭈그러들던 풍선에 바람을 다시 채운 것처럼 생기가 돌았죠. 사. 아보카도, 숲속의 버터로 피부에 영양 코팅. 아보카도는 슈퍼푸드라는 별명에 걸맞게 다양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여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비타민 E는 피부 장벽을 강화해 외부 유해 환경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저는 아침 빵에 으깬 아보카도와 후추를 뿌려 먹는 것을 즐기는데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하고 당김이 덜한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피부 위에 얇은 영양 코팅을 한 듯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오. 녹차, 몸속 노화를 멈추는 방패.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활성산소의 공격을 막아내는 강력한 방어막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해 몸 전체의 노화를 늦춥니다. 저는 커피를 마시는 대신 하루에 두세 잔씩 따뜻한 녹차를 마시는데 속이 편안해지고 피부 트러블도 줄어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마치 몸속에 쌓인 묵은 먼지를 쓸어내는 것처럼 개운한 느낌이 들었죠. 육. 토마토, 익을수록 젊어지는 마법의 열매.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리코펜은 노화 방지의 핵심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특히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아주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리코펜은 토마토를 익히거나 기름과 함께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최대 오 배까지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올리브유에 토마토를 볶아 먹거나 토마토 소스를 듬뿍 넣은 파스타를 즐겨 먹습니다. 태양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를 매일 먹는 셈이죠. 칠. 브로콜리, 몸속을 정화하는 녹색 해독제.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독소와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몸속에 독소가 쌓이면 피부 트러블이나 피로를 유발해 노화를 가속시키는데 브로콜리는 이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저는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 샐러드에 넣거나 수프를 만들어 먹으면서 몸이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꽉 막혔던 하수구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것처럼 몸이 개운해졌죠. 팔. 다크 초콜릿, 달콤한 유혹 속 숨겨진 건강 비밀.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풍부한 플라보놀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산소와 영양분이 피부세포에 더 잘 전달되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설탕이 적게 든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먹는데 긴장도 풀리고 피부에도 좋다는 생각에 마음 편히 즐깁니다.
구. 시금치, 눈 건강부터 전신 노화까지 책임지는 채소. 뽀빠이의 힘의 원천인 시금치는 단순히 근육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눈 건강을 지키고 자외선으로 인한 노화를 늦춰줍니다. 눈이 침침해지고 피로해지는 것을 늦추는 데 탁월하죠. 저는 시금치를 밥과 함께 먹거나 샐러드 재료로 활용하여 꾸준히 섭취하고 있습니다. 십. 마늘 냄새는 강해도 효과는 최고. 천연 항생제 마지막은 마늘입니다. 마늘의 독특한 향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작용을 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 외부의 침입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피부의 맑은 혈색이 돌게 해줍니다. 매일 요리할 때 마늘을 빼놓지 않고 사용하는데 잔병치레가 줄고 피부톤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몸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수호천사처럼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십일. 석류 여왕의 과일, 피부의 활력을. 석류는 여성의 과일이라고 불릴 만큼 피부 미용에 탁월합니다. 석류의 풍부한 엘라그산과 폴리페놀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콜라겐 분해를 막아줍니다. 저는 석류 주스나 석류청을 만들어 꾸준히 마시는데 피부가 한층 더 맑아지고 탄력이 생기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피부 속 건조한 사막에 촉촉한 오아시스를 만들어주는 것과 같아요. 십이. 케일 녹색 슈퍼히어로, 몸속 염증을 잡아라. 케일은 채소 중에서도 영양가 높은 슈퍼히어로입니다. 풍부한 비타민씨, 비타민 K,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몸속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춰줍니다. 저는 케일을 갈아 스무디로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는데 꾸준히 섭취하면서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고 전반적인 몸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십삼. 버섯 면역력 강화의 숨은 공신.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증진시켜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노화를 유발하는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저는 볶음 요리나 국물 요리에 버섯을 듬뿍 넣어 먹는데 버섯 특유의 쫄깃한 식감과 깊은 맛이 요리의 풍미를 살려줍니다. 마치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에 든든한 지원군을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십사. 양파 혈관 청소부, 젊음의 길을 열다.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퀘르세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함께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피부에 영양 공급이 잘 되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죠. 저는 거의 모든 요리에 양파를 넣고 특히 생양파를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십오. 고구마 속부터 채우는 달콤한 항산화제. 고구마는 단순히 맛있는 간식을 넘어섭니다. 특히 주황색 고구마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어로 전환되어 피부세포 재생을 돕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또 고구마의 섬유질은 장 건강을 개선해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저는 식사 대용으로 고구마를 자주 먹는데 피부도 좋아지고 속도 편안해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화 방지를 위한 열다섯 가지 음식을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하려 하지 말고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겁니다. 노화 방지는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꾸준한 습관의 결과라는 것. 값비싼 화장품이나 시술도 좋지만 매일 먹는 식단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가장 근본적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소개한 열다섯 가지 음식을 모두 챙겨 먹기 어렵다면 딱 한 가지라도 좋으니 오늘부터 당장 식탁에 올려보세요. 하루 이틀 만에 달라지는 건 없겠지만 일 년 뒤, 오 년 뒤 거울 속 당신은 분명 지금과는 다른 활력 넘치고 건강한 모습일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노화 방지를 위해 어떤 음식을 가장 먼저 식단에 추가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젊어지는 비법을 나눠주세요.